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최종인입니다. 오늘은 비전공 여섯 번째 시간으로 자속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속은 우리가 영어로 말하면 magnetic flux입니다. Flux. 우리가 쉽게 자석이 있습니다. 자석. 자석이면 N극과 S극 있죠. N극에서는 이렇게 나가죠. 나가고 S극에서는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실제로 자석에서 이렇게 나가고 들어오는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자기력 선이라고 합니다. 근데 너무 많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너무 많죠. 그래서 이 자기력 선을 우리가 단위 면적당 계산을 해서 환산한 겁니다. 자기력선 너무 많으니까 간단하게 우리가 자석에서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우리가 자속이라고 하자라고 해서 오늘 공부하는 이 자속은 실제 이렇게 자석에서 들어가고 나가는 것들 혹은 전자석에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감아 놓고 이렇게 전기를 공급하죠. 전기를 공급하면은 우리가 전류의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N극도 이렇게 S극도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이렇게 자석에서 나가거나 들어오는 것 혹은 전자석에서 나가거나 들어오는 것들을 모두 묶어서 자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자속이 실제 전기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자속과 관련된 용어들, 자자가 들어가는 용어들에 대해서 한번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속과 관련된 용어들이 대표적인 것이 여자가 있습니다. 여자. 이거 뭐예요? 우리 기여한다, 뭐 수여한다. 뭐예요? 여자라는 것은 자속을 공급한다는 겁니다. 소자, 소거한다 할 때 소자 없앤다는 거죠. 소자는 자속을 끊는다, 없앤다는 거고요. 증자 뭘까요? 자속을 증가시킨다. 감자, 자속을 감소시킨다. 계자는 뭐냐? 자속을 공급하는 기계를 계자, 자속을 공급하는 부분을 계자라고 하고요. 전기자는 뭐냐면 자속을 끊어서 전기를 만드는 부분, 자속을 끊어서 전기를 만드는 부분을 전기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속과 관련된 용어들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간단한 회로를 한번 그려볼게요. 우리가 전기기기에 가면은 이렇게 직류기가 있습니다. 직류기 중에서 제가 분권기를 한번 그려볼게요. 분권기.
분권기에 이렇게 스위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있고, 예, 이렇게 되어 있는 회로입니다. 분권기인데 발전기 전동기는 상관없습니다. 일단 얘가 계자인데 이쪽으로 계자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 여자는 뭐냐면, 여자는 보세요. 이 스위치를 만약에 이 스위치가 있으면 스위치를 닫으면 어떻게 될까? 닫으면 계자 전류가 이렇게 흐르게 되고, 이게 계자예요. 계자에서 자속을 이렇게 공급을 하게 됩니다. 자속을, 얘가 계자고요. 얘가 전기자입니다. 계자에서 전기자로 자속을 공급한다. 이것을 우리가 여자라고 하는 겁니다. 스위치를 닫으면 자속이 공급되겠죠. 여자. 그 다음에 반대로 이렇게 공급하고 있다가 스위치를 떼요. 떼면 어떻게 됩니까? 자속의 공급이 끊기게 됩니다. 자속이 끊기죠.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소자라고 합니다. 소자. 증자는 뭐냐? 우리가 여기에서 이 저항이 있습니다. 저항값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저항값을 크게 하게 되면 옴의 법칙에서 전류가 감소하게 되죠. 자속이란 것은 전류와 비례합니다. 그래서 전류가 감소하게 되면은 자속이 어떻게 될까요? 자속이 감소하게 됩니다. 반대로 저항을 감소시켜요. 저항을 감소시키면 전류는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전류가 증가하니까 자속이 커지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증자라고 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항을 증가시키면 전류는 감소가 되고, 전류가 감소하면 자속은 감소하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감자라고 하죠. 그 다음에 계자는 우리가 마그네틱 필드라고요. 네, 필드. 그래서 뭐요? 전기자의 자속을 공급해 주는 것을 우리가 계자라고 합니다. 계자. 그 다음에 뭐다? 전기자 뭐다? 이 계자에서 자속을 공급받아서 뭐다? 전기를 만들거나 뭐 전압을 만들거나 뭐 전압을 역기전력에서 그걸 발생시키는 것을 전기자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자와 소자에 대한 개념은 여기뿐만 아니고 좀 더 사용이 되는데, 여자와 소자 어디서 사용되냐면 우리가 시퀀스 회로에서 이렇게 사용됩니다.
이렇게 L1, L2에서 전기를 공급하고 있고요. 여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가 있고 여기에 MC라고 해서 전자 접촉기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스위치를 닫으면 어떻게 될까요? 전류가 이렇게 흐르게 되죠. 그러면 전자 접촉기가 on 됩니다. On. 전자 접촉기 on 된다는 것을 우리가 여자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스위치를 떼요. 떼면 어떻게? 전류가 흐를 수가 없죠. 그러면 전자 접촉기 off가 됩니다. off가 되는 것을 우리가 소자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뿐만 아니고 전기를 공부하다 보면은 여기에 나오는 여자, 소자, 증자, 감자, 계자, 전기자 이런 것들 자속과 관련된 용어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요. 제가 다음에도 다시 한번 이 자속, 자기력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